아, 네. 저도 앞에 선배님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대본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잘 읽었고요. 저도 이제 예슬 선배님이 하신 말씀처럼 저도 제가 그동안 해왔던 캐릭터랑 좀 다른 느낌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어, 작품에 참여를 하게 됐고 감독님이랑 작가님이랑 꼭 한번 작업해보고 싶었어요. 그리고 대본 읽으면서는 어, 선배님들 이미 캐스팅 됐다는 얘기를 듣고 아, 주진모 선배님 고생 되게 많이 하시겠다. 한예슬 선배님 되게 기대된다. 이런 생각하면서 대본 정말 재밌게 읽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사실 연예부 기자 역할을 준비하면서 그동안 배웠던 기자님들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근데 사실 이런 제작 발표회 같은 현장에서는 기자님들 딱 뵀을 때 느낌이 굉장히 엄숙하시고 뭔가 되게 시크한 이미지도 있고 그런데 사실 이제 개별적으로 만나서 인터뷰를 하면 저는 정말 거의 한 시간 내내 뭐 언니, 뭐 동생, 뭐 이런 거 된 것처럼 수다를 많이 떨거든요. 그런 부분을 좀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약간 좀 취재할 때는 뭔가 좀 약간 진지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내면에는 좀 이렇게 인터뷰와 이렇게 대화도 나누고 뭐 그런 따뜻한 부분도 있다. 그런 점을 좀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네.